욥기 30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기롱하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나의 보기에 나의 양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한 하지 못한 자니라. 그들은 장년에 기력이 쇠한 자니 그 손의 힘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파리하며 캄캄하고 거친 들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물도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식물을 삼느니라. 무리는 도적을 외침같이 그들에게 소리 지름으로 그들은 사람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구멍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귀처럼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비천한 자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니라. 이제는 내가 그들의 노래가 되며 그들의 조롱거리가 되었고 그들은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내 얼굴에 침뱉기를 주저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내 줄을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케 하심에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 낮은 무리가 내 우편에서 일어나 내 발을 밀들이고 나를 대적하여 멸망시킬 길을 쌓으며 도울 자 없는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구나. 성을 크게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 들어오는 것 같이 그들이 내게로 달려드니 놀람이 내게 임하는구나. 그들이 내 영광을 바람같이 모니 내 복록이 구름같이 지나갔구나. 아멘. 30장 1절부터 보면 계속해서 욥의 독백입니다. 독백인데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게 그러나가 그 전 29장을 쭉 보면은 무슨 말씀입니까? 욥이 아주 부유했을 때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판결을 듣기 위해서 구름같이 몰려왔다 그럽니다. 자기가 굉장한 높임을 받고 굉장히 존경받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으나 이제는 기롱을 받는다. 자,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기롱하는구나. 이제 우습게 여긴다는 얘기입니다. 욥이 다 재산도 잃고 자녀들도 잃고 자기 육신도 완전히 망신창이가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우습게 보다는 거야. 멸시천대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기를 멸시하는 자들의 아버지들을 보니, 그 아비들을 보니 자기가 양치우는 개 중에도 못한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정도로 비천하고 무도덕하고 비윤리적이고 함부로 인생을 막 살아왔던 자들이 이제 그 자녀들이 욥을 함부로 대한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자기를 조롱하는 그 자들의 가정은 어떻냐고 얘기를 합니다. 힘도 없었고 아주 가난한 가운데서 살고, 그 사절을 보면 대싸리 뿌리로 식물을 삼느니라. 이 대싸리라는 것은 로뎀나무를 의미합니다. 로뎀나무 그를 식물로 삼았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로뎀나무의 뿌리를 태워가지고 숯을 만들어서 숯을 팔아서 먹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만큼 형편이 어려웠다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옛날에 욥이 부자였을 때는 그냥 막 앞에서 그냥 예예 뭐 이러더니 욥이 재산을 잃었다는 소식을 듣고 모든 것이 다 형편없게 되니까 그냥 멸시천대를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그 형편은 전혀 좋은 형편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욥을 아주 못되게 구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조롱하고 미워하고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났고, 11절 보시면 하나님이 내 줄을 늘어지게 하시고, 이 줄이라는 것은 강건함을 얘기합니다. 화살 줄을 얘기할 때 이 화살 줄이 쫙 팽팽해야 되는데 늘어지면 소용이 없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모든 것을 다 놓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나마 욥이 좀 이렇게 강건하고 뭐가 있을 때는 이들이 하나님께서 함부로 하지 못하게 이렇게 탁 막아놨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싹 들춰지니까 아주 그냥 자기 멋대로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신이 이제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이제는 바람에 날리는 한결 아무 의미 없는 일이 돼버렸다. 이제 이렇게 한탄을 하면서 독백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정말 우리의 형편은 언제 반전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것, 정말 여러분들 한번 살아보십시오. 인생 중에서 어느 집안이나 어떤 사람 앞에서는 아, 그 집안이 잘 나갈 때는 거기서 구실구실 잘하다가 뭐 한번 쑥 써져지니까 싹 외면해버리고 멸시하고 그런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바로 그게 인간의 본래 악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언제 돌아설지 모릅니다. 우리 자신들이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래도 사람들이 외모로 판단하는 그 편협된 선입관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어그러집니다. 여러분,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아무리 정을 주고 뭘 했다 그래도 뭐가 싹 하면 원수같이 딱 돌아서는 것, 이것처럼 괴로운 거 없습니다. 다윗이 좋은 예입니다. 다윗이 압살롬 자기 아들로부터 쿠데타를 당합니다. 그래가지고 피해갑니다. 피해갈 때 누가 나타납니까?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 사람이 사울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다 대고 막 저주를 합니다. 너 사울 그 왕족을 다 멸하게 하더니 네 피가 그 피가 그 너한테 돌아갔다 그러면서 막 저주를 막 퍼붓습니다. 그래서 아비새라는 군대 장관이 옆에 있다가 저 시므이를 가서 죽일까요 하니까 다윗이 뭐라 그럽니까? 다윗이 도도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저주하라고 하셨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냥 저주하게 놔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다윗이 그거 보면은 믿음이 굉장히 신실한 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걸 허락하셨기에 그냥 둬두라고 얘기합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자기가 어떻게 이걸 감당을 못하겠는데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 믿음의 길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함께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과 고난은 함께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같이 움직일 때 멸시천대는 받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 때, 세상과 짝지어가지고 살 때는 그런 게 오지 않습니다. 바라는 거는 다 잘 먹고 잘 살고 뭐 잘 되기를 바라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시하고 그분을 최우선시하는 그 말씀, 그 삶으로 살아갈 때는 핍박과 조롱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과거를 돌아보면 욥은 그 영화로움에 정말 너무나 그리워합니다. 현실을 바라봤더니 너무 괴롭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 십자가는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형체를 빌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을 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얼마나 많은 모욕과 정말 비참함을 당하셨습니까? 그러기에 저희들이 복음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억울한 힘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 누구한테 향해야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사람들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욥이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때는 자기 밑에서 비굴하게 굴던 자들이 이제는 자기를 내어치면서 멸시하는 그 존재로 바뀌었다는 것. 주는 메시지는 바로 사람을 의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상황 형편 형편 하나를 예수 그리스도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가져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에 내려놓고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 그 제자의 길로 통해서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그 말씀을 정말 사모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어나 생명 주셨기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들 무엇을 간구하나이까? 부귀와 영화입니까? 정말 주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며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일 수 있고 주님의 말씀만을 정할 수 있고 복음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제자로 붙들어 주셨기를 원합니다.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생명 있는 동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흙으로 돌아가야 될 인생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는 저희들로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